나이가 들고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여기저기 아파올 때 우리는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이건 정말 우리 모두에게 언젠가 닥칠 중요한 질문인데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오래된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나꿀라삐따라는 한 노인이 있었는데 그가 아주 간절하게 이렇게 호소합니다. "몸은 늘 아프고 끊임없이 병치레를 합니다. 제발 저에게 오랜 세월 이익과 행복이 될 가르침을 주십시오." 이 한마디가 뭐랄까 시대를 넘어서 꼭 지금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나꿀라삐따의 이 간절한 질문은요, 사실 우리 모두가 살면서 어떤 식으로든 한 번쯤은 던지게 되는 바로 그 질문인 거죠.
네, 정말 그렇죠. 한때는 내 힘의 원천이었고 너무나 당연했던 이 몸이 어느 순간부터 걱정과 불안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그 순간, 그때 느끼는 당혹감, 어쩌면 배신감 같은 거요. 이 수천 년 전 노인의 고민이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고통스러운 질문에 대해 과연 어떤 답이 돌아왔을까요? 붓다의 대답은 정말 놀랍도록 심오하면서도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자, 이 가르침을 한번 보세요. 몸이 아플지언정 마음은 아프지 않도록 그렇게 공부해야 한다. 와, 정말 강력한 선언 아닌가요? 몸의 상태와 마음의 상태를 분리할 수 있다는 아주 혁신적인 가능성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어요. 잠시 이 문장이 주는 울림을 느껴보시죠. 바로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마 여러분도 지금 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해? 몸이 아픈데 어떻게 마음이 안 아파? 맞아요. 이제부터 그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비결은요, 우리 마음이 왜 고통받는지 그 진짜 원인을 이해하는 데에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원인은 육체적인 통증 그 자체가 아니라고 해요. 여기서 오온이라는 개념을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그냥 우리라는 존재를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 그러니까 몸, 느낌, 생각, 의지, 의식, 뭐 이런 것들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 일시적인 묶음을 영원한 나라고 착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 깊이 뿌리 박힌 동일시예요. 이 몸이 바로 나다. 이 통증은 내 것이다. 이렇게 몸과 그 감각을 나 자신과 똑같이 여겨버리는 거죠.
자, 여기 두 갈래 길이 보이죠? 왼쪽은 고통으로 가는 길이에요. 몸이 곧 나라고 생각하니까 몸이 늙고 아프면 나 전체가 고통스러워지고 절망에 빠지죠. 하지만 오른쪽, 평화로 가는 길을 보세요. 몸은 내가 아니다 라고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는 겁니다. 그러면 몸에서 통증이 일어나도 마음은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관점의 차이가 정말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이 단단한 동일시를 깨뜨리려면 우리가 건강이나 즐거움에 대해 갖고 있던 생각 자체를 좀 뒤집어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부터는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는 비유들을 통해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우리가 그렇게 필사적으로 쫓는 그 즐거움이라는 게 사실은 고통의 또 다른 모습일 뿐이라면 어떨까요? 이런 비유가 있어요. 한 나병 환자가 온몸에 난 상처가 너무 가려워서 손톱으로 벅벅 긁고 숯불에 몸을 지지면서 순간적인 안도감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의 감각은 이미 망가진 상태라 실제로는 상처를 더 악화시키는 그 끔찍한 고통을 즐거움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게 비유의 핵심입니다. 우리 역시 이 감각적 욕망이라는 뜨거운 불길 속에서 결국엔 더 큰 고통을 가져올 그 찰나의 쾌락을 진짜 행복인 줄 알고 필사적으로 쫓고 있는 건 아닐까요? 또 다른 비유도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군가 그에게 기름때가 짙은 더럽고 거친 천을 주면서 이게 세상에서 가장 희고 아름다운 옷이라고 속인 거죠. 진실을 볼 방법이 없는 그는 그 말을 그대로 믿고 기뻐하면서 그 더러운 옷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비유의 의미는 아주 명확해요. 우리가 건강한 몸, 아름다운 몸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우리의 일반적인 시각이 마치 그 눈먼 사람의 시각처럼 결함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몸이 결국 낡고 쓰러질 일시적인 그릇이라는 그 본질을 꿰뚫어 볼 지혜가 부족한 거죠. 자, 이렇게 좀 심오한 개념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제부터는 우리 일상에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육체적인 어려움 속에서 평온한 마음을 기르려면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여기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세 가지 마음 연습법이 있습니다. 첫째, 객관화하는 거예요. 아, 내가 아파 죽겠다가 아니라 한 발짝 떨어져서 아, 이 몸이라는 곳에서 통증이라는 감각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그냥 바라보는 거죠. 둘째, 현재에 집중하는 겁니다. 좋았던 과거의 건강이나 나빠질 미래를 걱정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기자비를 실천하는 겁니다. 고장난 몸을 원망하는 대신 지금까지 나를 이끌어준 이 몸에게 고마워하고 따뜻하게 다독여주는 거죠. 이 세 가지가 바로 평화로 가는 열쇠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우리는 노화나 질병이라는 경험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건 단순히 쇠퇴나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한때 익숙했던 몸을 잃어가는 것을 나를 상실하는 과정으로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몸 너머에 있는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일생일대의 가장 위대한 기회로 삼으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